클래식 재규어의 완성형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 베이스의 다임러 더블 식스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그릴 모양 보세요. 듀얼 헤드램프 보십시오. 이런 게 클래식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오늘은 그 일본의 아주 유명한 그 클래식 재규어들을 전문으로 정비하는 제프라는 곳에 다시 왔어요. 사실은 이 제프라는 곳이 라라 클래식하고 여러 앞으로는 비즈니스도 같이 할 예정인데요. 우리나라도 restore나 아니면 복원 그리고 수리 등 여러 잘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조금 오래된 재규어들은 우리나라에 들어온 적이 없어서 조금 뭐, 뭐라고 할까요? 수리하는데 조금 어려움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은 일본에 있는 이 제프에서 앞으로 여러 가지 지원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국에도 여기 스태프분들하고 사장님이 같이 오셔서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고 한국의 상황을 보기도 하고 그랬죠. 자, 이 제프에 오늘 다시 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너무도 사랑하는 다임러 더블 식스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를 베이스로 하는 다임러 더블 식스가 있어서 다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영국을 대표하는 컬러인 브리티시 레이싱 그린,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 우리들이 좋아하는 베이지색. 이거는 완전히 베이지색은 아니고 약간 그 크림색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아주 예쁜 컬러입니다. 너무 환상적인 컬러 조합이죠. 그리고 바디의 스타일은 역시 재규어 엑스제이의 클래식 재규어 엑스제이의 궁극적인 완성형이라고 부르는 바디 스타일도 너무 멋있고 말이죠. 엑스제이라는 거는 사실은 육십팔 년인가 그 육십 년대 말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지금 엑스제이가 작년에 오십 주년 기념이었나요? 올해가 오십 주년 기념이었나요? 그런 정도 되니까요. 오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엑스제이의 역사 중에 이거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 구십이 년, 삼 년 요때 정도까지 만들어진 차예요. 그 클래식 라인을 가지고 있는 마지막 차. 그래서 클래식 재규어의 완성형 또는 최종형 이렇게도 부릅니다. 엑스제이의 탄생 배경도 사실은 볼만한데요. 원래 재규어는 마크 시리즈를 통해서 그 럭셔리한 클래식 재규어들을 만들어 왔었죠. 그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어, 기존에 있던 마크 텐을 잇는 사이공지라는 모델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건 이제 마크 텐하고 바디의 형태는 유사한데요. 사천이백 씨씨 엔진이 들어있는 또 큰 차체의 모델이라고 해서 사이공 지라는 어, 이름으로 네이밍이 바뀌게 돼요. 그랬다가 금방 그 후속이 되는 엑스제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크 텐은 아마 한 십 년 정도 만들어졌을 거예요. 육십일, 이 년 정도부터 해서 대략 한 칠십 년, 육십구 년, 칠십 년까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엑스제이의 본격적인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일 세대 엑스제이에는 마크 텐의 부드럽고 둥글둥글한 라인이 그대로 이어지면서 아주 럭셔리하고 우아하게 만들어졌고요. 이 세대에 오면서는 약간 직선적인 모습들이 추가되고, 지금 이 삼 세대 엑스제이는 더 직선적인 모습이 추가되면서도 어, 기계적인 메커니즘이라든가 여러 장비 면에서 완성도를 상당히 높이게 됩니다. 그랬다가 뭐 이게 십이 기통이 들어가 있어요. 시리즈 투에도 십이 기통이 들어간 게 있었을 거예요. 그랬다가 시-, 시리즈 쓰리에는 십이 기통이 대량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엑스제이 모델 안에서도 십이 기통이 들어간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다임러라는 브랜드를 재규어가 인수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십이 기통은 주로 이 다임러 브랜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재규어의 브이십이 엔진, 오 점 삼 리터 브이십이 엔진은 재규어의 자존심과도 같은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장을 보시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이 본넷의 굴곡이라든가, 또 지금은 없어졌죠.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듀얼 헤드램프, 그 다음에 스틸과 러버가 적절하게 조합되어 있는 범퍼, 그리고 휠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구멍이 계속 뚫려 있는 휠이 하나 있고, five spoke wheel처럼 생긴 다섯 개의 어, 방사선 형태의 선이 있는 그 휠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모델이라든가 또 연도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지금 이 휠은 엄청 깨끗하게 관리가 됐네요. 그리고 리어 쪽에 가면은 아주 조그만 테일 램프가 붙어 있어요. 근데 시리즈 원이나 시리즈 투에서는 더 조그만 테일 램프가 붙어 있습니다. 그랬다가 시리즈 쓰리에 오면서는 형상이 조금 바뀌면서 안쪽으로 삼각형 형태로 살짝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테일 램프로 바뀌죠. 요렇게 말이죠. 그리고 특히 트렁크 lid의 이 굴곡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야, 이게 진짜 예쁘다 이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외형 자체의 디자인은 클래식한 라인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정말 멋있고 우아하고 그리고 현대적인, 당시로 보면 현대적이죠. 뭐 이런 디자인을 가지게 되는데요. 얘가 차체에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있습니다. 잘 관리를 못하면 절대로 안 되는 부분, 바로, 어, 프론트하고 리어의 글라스의 몰딩 쪽이에요. 지금 요런 부분들에 밖에다가 방치해 놓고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으면 녹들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차를 살 때는 사실은 요 front하고 rear glass에 어, 몰딩 바깥쪽에, body 쪽에 그런 녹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게 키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어, 아주 특이한 거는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 양쪽에 연료주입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유를 모르다가 결국은 얼마 전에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바로 레이싱의 heritage가 들어있어서 그래요. 양쪽에서 같이 주입을 해야 연료가 빨리 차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연료 주입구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실내도 잠깐 보실까요? 자, XJ 시리즈 쓰리 다임러 더블 식스의 실내 모습입니다. 정말 우아하죠. 전체적으로 우드로 되어 있는 front 대시보드, 그리고 gear shift knob가 있는 패널 쪽도 전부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오디오라든가 공조장치가 있는 곳들도 전부 우드로 이렇게 돼 있죠. 요 가운데 위쪽에 있는 trip meter, 컴퓨터라고 부르는 요 부분은 고장이 잘 나요. 그래서 교체를 하거나 또는 수리를 하거나 이래야 될 필요성이 많이 있는 겁니다. 요 아래 다임러라고 써있는 이 로고는 그냥 엑스제이, 재규어 쪽에서는 재규어의 그 마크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여기 파워 윈도우나 이런 것들도 이 안에 전부 다 있고요. Gear shift knob에서 이거 보시면 speed control이에요. 이게 무려 팔십 년대에 만들어진 차가 cruise control이 된다는 사실, 대단하죠? 시트 자체의 가죽은 상당히 튼튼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래되고 잘못 관리되면 약간씩 크랙이 나는 건 있는데요. 그 이후에 나온, 그러니까 엑스 삼백이나 삼공팔이나 이 시절에 나온 아주 얇고 연한 가죽보다는 허는 속도가 상당히 느려요. 그래서 주행거리 한 팔만, 십만 정도 돼도 관리 잘 된 차들은 크랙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뒷자리도 잠깐 보실게요. 자, 이게 다임러 더블 식스의 리어 부분입니다. 엄청 고급스럽죠? 요즘처럼 legroom이 엄청 넓다든가 또는 호화로운 장비가 있다든가 그런 거는 아니지만 이 멋진 가죽, 이 얼마나 튼튼하고 예쁜지 아세요? 이런 멋진 가죽과 그 다음에 저렇게 램프도 살짝 들어오고요. 그래서 당시에는 상당히 고급 사양이기도 했습니다. 요 앞쪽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안에, 어, 송풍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가라이터도 있고 재떨이도 있습니다. 뭐 옛날에는 이런 시가라이터라든가 재떨이라든가 담배를 어디서든 피울 수 있었으니까 고급차에는 뒷좌석에 저런 사양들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었죠.
자, 엔진룸이라든가 또, 어, 여러 가지 모습들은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가 뭔지, 그 다음에 엑스제이 약간의 역사, 그리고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를 베이스로 하는 다임러 더블 식스에 대한 거를 뭐 간략하게 살펴봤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어, 수입차가 들어온 기간이라고 할까요? 시작 시점이 좀 짧아서 엑스 삼백 또는 엑스 삼공팔 요거에 이제 두 세대, 삼 세대 이후 모델들이죠. 그 정도를 클래식 재규어의 현실적인 운용이 가능한 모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 그러니까 팔십 년대에 나온 모델도 운용을 하거나 고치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만들어진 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도 약간씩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소개됐으면 좋겠고요. 라라 클래식의 이름으로 어, 뭐 차를 팔거나 이러기는 좀 어렵지만 이벤트라든가 뭐 시승 행사라든가 또 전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엑스제이 시리즈 쓰리 또는 이걸 베이스로 하는 다임러 더블 식스를 자주 보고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너무 예쁘고 멋진 차 오늘 같이 봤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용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감사합니다.